신문지가 든 유리컵을 물에 거꾸로 넣으면 젖지 않을까? 모두 젖었네. 뭘 잘못했을까?
됐다. 응? 젖었네.
아이고, 답답해. 유리컵을 거꾸로 들고 무서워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한 번에 넣어봐.
알겠어요.
과연 유리컵을 거꾸로 넣어서 신문지가 젖지 않을까? 과연 장이야? 성공해서 짱이야? 외칠 수 있나 몰라? <laughs>
이야, 성공!
우와, 정말 신문지를 물에 넣었는데도 안 젖었네. 왜 신문지는 물에 젖지 않았을까? 왜?
왜 물에 넣었는데 신문지가 젖지 않았는지 궁금해?
그건 제가 설명드리죠. 잘 들어보세요. 신문지를 유리컵 반만 채웠죠. 눈에 보이지가 않아도 유리컵 안에 공기가 들어있어. 공기 때문에 물이 들어올 수 없어서 물에 젖지 않아요.